안녕하세요, 독고다LEE입니다. 오늘은 저의 첫 광고 영상이 될 것 같네요. 이번 영상은 무신사와 함께합니다. 십일월, 십이월 두 달간 공중파 종편을 비롯해서 다양한 채널에서 다 여기서 사! 무신사! 라는 첫 티비 광고를 한다고 하네요. 이공일팔 아우터 페스티벌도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샅샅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혜택이 있는지. 자, 무신사 메인에서 요 티비 씨에프를 눌러주면은 가장 첫 탭에 이제 두 달간 티비에 방영이 되는 무신사 씨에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가볍게 한번 보고 넘어가죠.
다, 사, 다, 다, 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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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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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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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다, 다, 사, 다, 다, 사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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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다, 사, 사, 다, 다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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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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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사, 무, 신, 사.
약간 어떻게 보면 어지러울 수 있는데 그만큼 이제 무신사에서 모든 걸 살 수 있다는 약 의미를 어, 부여한 것 같고요. 자, 무신사 티비 광고 on air 기념 이벤트로 티비 광고 시청한 다음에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에 공유하고 또 무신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을 공유한 유알엘로 함께 이 아래 댓글로 남겨주면은 한 명에게 몰빵해줘요. 무신사 스토어에서 백만 원치 쓸 수 있는 이용권을 준답니다. 저도 무신사를 한 이천육 년도 정도 고등학교 때부터 이용했기 때문에 꽤 오래 이용을 했거든요. 등급도 뭐 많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실버고, 그래서 여기 썰 한번 풀면은 어, 가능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양보하겠습니다. 지금 생각보다 댓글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백이십오 개거든요. 못 먹어도 그거 해야지 이런 건. 자, 그리고 두 번째 랜덤 쿠폰 이벤트. 여러분들의 운을 하루하루 매일 시험해 볼 수 있어요, 무신사 앱에서. 자, 오늘의 저의 럭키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내가 또 한 럭키 하거든. 아, 자, 씨. 그러니까 매일매일 한다고 쿠폰이 계속 쌓이는 건 아니고 이십사 시간 내에 갱신이 된대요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이천십팔 아우터 페스티벌이 진행 중인데 최대 할인율 구십이 퍼센트, 그리고 무려 만 오천여 점의 아우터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와, 만 오천 개면은 진짜, 아니, 무신사에 웬만한 브랜드들은 다 입점을 해 있으니까, 저만 해도 제가 좋아하는 뭐 커버낫 비바, 뭐 유니폼 브릿지 이런 브랜드들 이제 각 사이트를 들어가서 찾아보는 것도 솔직히 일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무신사 들어와서 한 번에 보는데 어떤 아우터들이 있는지는 이따 저랑 같이 보시고, 그리고 지금 또 무신사 티비 광고 이벤트 기간 동안 아우터를 사면은 아이폰 엑스에스랑 에어팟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대요. 자, 아이폰 엑스에스는 일단 그냥 아우터 카테고리 제품 구매 시 자동으로 응모가 된대요. 잠깐만, 내가 언제 샀지 아우터? 제가 최근에 무신사에서 한 오십 정도 질렀거든요? 아우터 제일 마지막이 시월 삼십일일이야. <laughs> 자, 에어팟은 총 오십 명에게 뿌리는데 구매한 아우터를 데일리 룩 촬영 후 이제 샵 무신사 아우터 페스티벌, 샵 무신사 후기 해시태그와 함께 자, 인스타에 업로드하면 참여가 된답니다. 아, 이거는 매주 목요일날 당첨자를 따로 뽑네요. 자, 아우터 후기숍 가보면은 다른 분들이 올린 후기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스페셜 프로모션을 보면은 첫 번째 아우터 타임 세일이라고 해서 인기 아우터 상품들을 단 일주일 동안 특별한 가격에 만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롤 챔피언 로테 되듯이 매주 바뀌어요. 저번 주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롱패딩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 주 보니까 또 없더라고요. 그렇게 매주 바뀐다고 합니다. 요것도 어떤 상품 있는지 이따 뒤에 같이 볼게요. 그리고 일만 원 스페셜 쿠폰. 여러분 이게 진짜 개꿀이에요. 저도 원래 항상 쿠폰이 남는데 요새 좀 무신사에서 많이 사다 보니까 쿠폰이 모자라. 그래서 <laughs> 엄마 거로 가입해서 아주 잘 썼습니다. 예. 아, 이거는 다른 이벤트들이랑 달리 십일월 한 달만 발급이 되네요. 자, 그리고 아까 같이 본 무신사 티비 광고 속 상품도 이제 특별한 가격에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아직 개꿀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. 바로 신규 고객 특별 혜택. 가입만 하면은 십오 퍼센트 쿠폰 줘요. 제가 최근에 진짜 많이 샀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시월 삼십일일부터 몇 개 산 거야. 이만큼 샀어요. 그래서 쿠폰이 모자라가지고 아빠 걸로 가입했는데 멍청하게 이 십오 퍼센트 쿠폰 놔두고 아까 그 티비 쿠폰 만 원짜리 썼어. <laughs> 아무튼 지금 무신사에서 쿠폰 굉장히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. 챙겨두세요. 자, 그리고 신규 회원 천 원 이벤트. 요것도 제가 주문 내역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우산 있잖아요. 저 팔천구백 원 주고 샀거든요. 지금 신규 회원은 천 원에 살 수 있어. 이렇게 모르면은 못 챙깁니다, 여러분. 알려드릴 때 빨빨 챙겨주세요. 어차피 겨울나기 아직 준비 안 끝났다면은 진짜 무신사 가입해서 요런 거 다 챙겨서 사면은 이건 진짜 광고가 아니라 그냥 가격 비교 좀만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런 쿠폰이랑 뭐 짜잘한 거 다 적용해서 사는 게 얼마나 혜자인지. 자, 우리가 쓸 수 있는 혜택은 이제 다 알아뒀어요. 다 알아뒀기 때문에 이제 고르면 돼. 아우터만 고르면 돼. 자, 먼저 무신사 아우터 한정 특가. 여기 보면은 제가 쭉 봤거든요, 아까. 어, 비바 코트가 있네. 요거를 자, 여기 보유 쿠폰 확인하면은 쓸 수 있는 쿠폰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신규 가입 쿠폰 쓸 수 있고 바로 구매해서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선적립 눌러줘야죠. 회원가입 쿠폰 딱 쓰면은 와, 비바 코트 십육만 원. 비바 정도의 브랜드면 솔직히 퀄리티를 의심할 필요가 없잖아요. 거기다가 이제 본인이 뭐 이제 스펙만 이 모델이랑 비슷하다 뭐 <laughs> 요런 핏도 가져갈 수 있고. 자, 이번 시즌은 뭐 인사일런스랑 비바가 거의 가져가는 그런 폼인데 저는 인사일런스보다는 약간 비바 쪽에 기우네요. 자, 보자 보자. 아, 저는 요거 샀습니다. 에, 이스트쿤스트 뭐, 뭐 여기도 퀄리티 의심할 필요가 없는 브랜드죠. 자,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전 요 실착에서 와, 그냥 바로 샀어. 실착 보고. 솔직히 제가 입었을 때 이런 핏은 안 나오겠지만 저는 너무 빵빵한 패딩보다는 요 정도가 딱 괜찮아가지고, 그리고 요 덮개 없는 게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pre-order 기간이라 가뜩이나 싼데 여기에 쿠폰이 적용이 돼요. 와, 이거 회원가입 쿠폰까지 되면 얼마야? 와, 구만 구천 원. 와. 아, 요렇게 아우터 경품 아이폰 엑스에스 응모 자동으로 뜨네요. 아, 나 너무 성급하게 산 것 같은데. 여러분들이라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엔 매 주마다 바뀌는 특가 weekly outer sale. 저번 주 메인에 있던 롱패딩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었는데 요번엔 컬럼비아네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율에 십구만 오천 원. 개인적으로 롱패딩은 확실히 아웃도어께 날 것 같아요. 생각해보면 이제 뭐 보온성이나 활동하는데 필요한 그런 기능적인 면에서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잘 만들 거 아니에요? 아무래도 그런 쪽을 제일 신경 써서 만들다 보니까. 아무튼 롱패딩이 이십만 원 내면은 확실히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고, 또 여기 우리 귀염뽀짝 키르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요것도 십구만 원, 이십만 원 이내죠. 제가 뭐 소재를 잘 아는 건 아닌데 웬만한 좀 인기 브랜드들은 다 이제 퀄리티를 신경 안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비슷하더라고요. 뭐 충전재 팔십, 이십에 뭐 깃털 무게 이런 거 다 비슷하고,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이제 가격적인 면만 보면 되는데, 키르시 롱패딩은 눕시 스타일로 아까 그 컬럼비아 롱패딩보다 조금 빵빵한 느낌이네요. 이번 주 위클리 세일에서는 뭐 남자분들은 요 컬럼비아 롱패딩, 그리고 여성분들은 키르시 롱패딩 요거 갈만하네요. 자, 이렇게 다 여기서 사 무신사 티비 광고 이벤트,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아우터 페스티벌을 싹 다 훑어봤고요. 아무래도 제품 소개는 제 취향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, 제 스타일에 맞는 그런 옷들을 했는데, 아우터가 만 오천 점이나 된다고 하니까 직접 쿠폰 챙기셔가지고 어, 한번 훑어보시고요. 저는 무신사 티비 광고 슬로건처럼 정말 다 무신사에서 사거든요. 지금 칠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산 금액만 얼추 백만 원이 넘는데, 여러분들도 아까 보신 그런 쿠폰이나 혜택들 다 챙기셔가지고 어, 무신사에서 뭐 따뜻한 겨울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이만 독고다.